오늘은 우리 시골집 텃밭에서 자연님이 주신 참비름나물입니다. 이 참비름은 이렇게 씨앗이 살짝 맺히죠. 씨앗이 떨어져서 저절로 나는 자연 야생 그 나물인데요. 이게 근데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약도 전혀 안 하고 완전 무공해 식품으로서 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이 영양가도 많고. 그래서 자연이 주신 이 참비름 나물을 좀 살짝 데쳐서 맛있게 나물로 해서 좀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생야채로 먹는 것보다 살짝 데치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데치지 말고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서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고 나물로 무쳐 먹으면 좋습니다. 우리 산, 우리 시골집에는 제초제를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 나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거 먹고 팔팔하게 백 세까지 삽시다. 자, 이렇게 데친 참기름 나물을 이제 물에 헹굽니다. 색깔이 어때요? 파랗죠? 이 파란 채소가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잘 생겼네. 너무 익지도 않고 너무 생 것도 아니고 이 파란 채소를 먹어야 우리 피가 깨끗해지고 이렇게 몸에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이 산야에는 이렇게 씨앗을 뿌리지 않아도 자생적으로 난 나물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밭에다 막 제초제를 하기 때문에 이 참기름 나물이, 야생 참기름 나물이 드뭅니다. 우리는 못 다 먹을 정도로 많아요, 밭에. 우리는 태평농법 유기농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산의 나물, 뭐 머위, 돌미나리, 참기름 이런 나물이 많습니다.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 보약입니다. 음식을 깨끗하고 좋은 걸 먹어야 돼요. 농약 성분이 있는 채소를 먹으면 이 농약이 피 속에 떠돌다가 배출이 안 된대요. 그리고 장기의 가장 약한 부분에 암으로 어느 일정 수치에 도달하면 암으로 이제 나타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농약을 이십 년 이상 만진 분들, 특히 농사, 농약 치면서 농사 지은 분들 피검사하면 암에 걸릴 확률이 많다고 합니다. 내 몸의 가장 약한 장기 부분에 이게 정착해서 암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무섭지요? 자, 이렇게 좀 짜서 이렇게 무쳐 먹습니다. 자, 우리 끓는 물에 데친 참비름을 이제 여기 중중 좀 쓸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소금, 소금이나 간장 조금 넣고 짜지 않게 깨소금 좀 넣고요. 여기다가 들기름 조금 넣을게요. 참기름이나 들기름 좀 넣고 오늘 참기름 좀 넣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는 이게 마늘은 조금만 넣어요. 그리고 너무 많이 넣으면 그 맛이 바, 바뀌거든요. 그래서 조물조물조물하면 고소한 참기름 향과 참깨 향과 함께 이 나물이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물을 많이 무쳐 놓으면 맛이 없으니까 딱 한 끼 먹을 정도만 텃, 시골집 텃밭에서 끊어다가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채소 향이 신선하고 아삭거리는, 아삭거리는 식감도 있고 좋습니다. 채소는 그 향이, 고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양념을 너무 많이 쳐도 안 돼요. 이건 아침에 노각 제가 썰어서 이게 소금에 살짝 방소금에 절군 건데요. 물기를 뺐어요. 여기도 제가 이제 좀 해볼게요. 마늘을 좀 넣습니다. 이거는 조금 마늘이 들어가야 좀 맛있죠. 오이는 노각, 몸에 좋은 노각입니다. 제가 숟갈로 해야 되나. 예, 노각을 좀 이렇게 마늘 좀 넣고요. 여기다 이제 고춧가루 좀 넣어야 되겠죠. 노각은 고춧가루를 조금 칩니다. 적당히. 조금 얼큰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깨소금 조금 넣고요. 아, 여기도 이제 참기름 조금 넣어보려고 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느끼하니까 조금만 넣고 조물조물조물 무치죠. 예. 위생을 위해서 장갑을 꼈습니다. 이 노각도 전혀 농약 안 하고 저희 또 제초제 안 한 시골집 신선한 토양에서 자라서 맛이 좋아요. 냉장고 아침에 소금에 절거서 물기 뺀 다음에 냉장고에 신선한 데 넣었거든요. 손바닥이 시원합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왔어요. 그 채소들이 성큼 자랐습니다. 근데 요즘 날씨가 더워서 배추밭에 배추 애벌레가 창궐해요. 이렇게 해서 밥 비벼 먹어도 좋고 밥하고 먹으면 굉장히 입맛 도는 이제 노각 오이 무침이 됐습니다. 물기를 뺐기 때문에 어 저기 물이 많지 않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이에 진한 향이 느껴지네요. 자, 오늘 참비름 나물 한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연님께 감사드립니다. 음. 여러분, 즐거운 저녁 식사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조금 전까지도 텃밭에 가서 일을 하고요. 저녁 먹을 시간인데요. 배가 좀 고프네요. 이렇게 흙을 밟고 텃밭 채소 좀 돌보고 풀도 뽑아주고 와서 이제 밥을, 배가 고픈데 밥 먹을 생각이 좋네요. 지금 반찬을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가지예요. 밥까지 딱 열두 가지. <laughs> 자, 이렇게 잘 먹습니다. 시골에 살아도 잘 먹고 삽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신 우리 자연님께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좀 반찬이 오늘 좀 많네요. 오늘 시골집 텃밭에서 이 참비름 채취한 나물 조금 전에 제가 요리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게 담백하게 무쳤어요. 약간 씨알이 맺히고 있어도 굉장히 담백합니다. 음, 짜장게 무쳤어요. 참기름 좀 넣고. 그리고 이 밥은 콩밥 같은데 콩밥이 아니에요. 무슨 밥일까요? 이 밥은 옥수수밥이에요. 우리 시골집에 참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오늘 시골집을 한 오 년 정도 방치했다가 이번에 사, 오 년 만에 다시 시골집 수리를 하고 들어왔는데요. 사, 오 년 전에 그 수확해서 놓은 그 검정 옥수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이 있길래 혹시나 시험삼아 한번 심어봤습니다. 씨앗을. 오 년 된 옥수수 씨앗을 심었는데 어머나 얼마나 옥수수가 잘 된지 몰라요. 채비도 많이 안 했는데 오 년 동안 그 논 땅에다가 옥수수를 심었더니 알이 그냥 새까맣게 그냥 배겼어요. 그래서 오늘 또 올해는 집 고친다고 시골집 고친다고 수리한다고 옥수수 따을 시간도 없고, 그래서 옥수수 너무 익은 다음에 한꺼번에 따서 말려가지고 이 물에 불려서 좀 빻아서 닭을 줬더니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근데 검정 옥수수가 씨앗이 너무 아까워요. 닭만 주기. 그래서 물에 불려서 믹서기로 반만 갈아서 이제 밥에다 섞어 먹어요. 근데 밥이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어요. 옥수수가 좀 씹히죠. 음, 옥수수밥 요즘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골집에서 딴 노각오이예요. 노란색 노각오이, 늙은 오이. 껍질 벗겨서 이렇게 무쳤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어제 시골집 텃밭에서 따서 만든 가지나물이에요. 자, 소갈비도 좀 먹어요. 고기는 많이 먹지 않고 적당히 먹습니다.
입에 들어가는 밥이 보약이라네. 소갈비는 핏물 하루 뺀 다음에 물에 한번 삶아서 기름기를 좀 제거한 다음에 했어요. 그래도 느끼해요. 자, 이거는 나물 저기 숙주나물이에요. 고사리. 아이고, 반찬 자랑해서 미안해요. 음, 지난번에 꽃게장이 먹고 싶어서 인터넷 주문한 꽃게예요. 근데 간장 꽃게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양념 꽃게보다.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게장을 좋아해요. 근데 양념게장보다 간장게장이 좋아요. 음, 먹을만하네요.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먹고 늘 건강하세요. 그리고 제가 시골에 이사 오면서 정리한 게 많습니다. 그리고 많이 내려놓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 작은 애는 외국으로 취직해서 가고 큰 애는 바쁘고, 애들 둘 다 잘 자라서 사회인으로 자라서 독립해서 제 부모 근심 걱정 끼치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자립도 되고 정신적인 자립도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을 제가 훌륭히 잘 키운 것 같습니다. 옛날에 우리 친정어머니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자식은 속으로만 사랑하고 이뻐하고 겉으로는 이뻐하지 말아라. 그 말이 무슨 말인가를 지금 깨닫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인 된 후에 아, 자식은 정말 부모가 잘 가르쳐 키워야 사회에서도 훌륭한 일꾼이 되는구나. 서른이 넘어도 부모님 의지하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돈 받아가고. 그런데 우리 애들은 제가 경제적인 부분은 상당히 절제해서 키웠어요. 왜냐하면 자립심을 키워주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생각만큼 애들이 잘 자라서 고맙고, 이제는 제 걱정만 하면 돼요. 제. 제 몸 건강. 그리고 이제 육십 대면요, 자기 관리, 평소에 온 습관, 자기 관리, 좋은 습관, 건강, 경제적인 자립으로 이제 노후의 안전이 보장됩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시간이 왔습니까? 그리고 예순부터는 배우자로부터도 내가 독립을 해야 되고 자식으로부터 독립을 해야 돼요. 정신적, 경제적 모두 다. 이제는 온전히 저 자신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특히 여자들은 너무 가족들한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걸 사랑이라고 하는데 진정한 사랑은 내가 가족으로부터 독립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자식, 앞으로는 내 노후는 가족한테 근심 걱정, 부담을 주지 말고 살 수 있게 해야죠. 경제적인 것부터 정신적으로. 얼마 전에 이런 좋은 글귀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남한테 아니면 가족한테 의지하고 살려고 하는 마음은 노예의 근성으로부터 해방되기 어렵다는 말이 참 가슴에 와닿았어요. 사람은 어차피 외롭고 고독하고 언젠가 혼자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좀 젊었을 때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분명한 것은 내가 나로 하여금 남한테 짐이 되면 안 된다는 거. 서로 돕고 사는 건 좋은데 나로 인해서 누군가 힘들면 안 된다는 걸 깨닫습니다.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요즘은 제가 취미생활을 좀 여러 개를 해요. 한국 무용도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서예, 그리고 사군자, 서각도 하러 다닙니다. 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취미들이고요. 그래서 부담이 안 갑니다. 그리고 제가 삼십 년 전에 열심히 치던 피아노를 요즘 다시 치기 시작했어요. 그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가, 우리 가요들, 그런 옛날에 우리 그 청년 시절에 많이 듣던 그런 감성적인 가요들을 치다 보면 옛날 생각도 나고 젊어진 기분입니다. 그 지금 제가 마음 안정을 얻고 행복한 것은 이제 나를 위해서 온전히 시간과 돈을 투자할 수 있다는 것. 그동안에는 자식들, 남편, 여자들은 그런 잔신경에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그런 잔신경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준 저희 가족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제 얘기가 허접한 것 같지만 제가 이제 예순이 넘어서 보니 제 나름대로 깨달은 철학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